안녕하세요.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의 신홍범입니다. 이 수면 클리닉에 가면 어, 모든 수면 질환을 다 진단할 수 있느냐, 치료할 수 있느냐 어, 라고 이제 어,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수면 클리닉은 문자 그대로 수면 질환에 대한 종합적인 진료가 이루어지는 곳입니다. 단순히 뭐 이비인후과, 정신과, 신경과, 내과, 소아과가 아니라요. 수면에 대한 종합적인 진료가 가능한 곳이죠. 진료에는 이제 물론 진찰을 하는 것도 있고 검사를 하는 것도 있고 거기에 맞는 치료도 이제 있어야지 됩니다. 어, 또 수면 클리닉에서 이제 진단하는 질환으로는 불면증, 뭐 코골이 수면무호흡증, 기면증, 하지불안증, 뭐 잠꼬대, 몽유병, 뭐 렘수면장애, 그 다음에 이제 교대 근무로 인한 수면 문제 등 대부분의 수면 질환을 다 진단하고 치료할 수 있습니다. 뭐 예를 들어 이갈이도 이제 우리가 진단할 수 있죠. 어, 그리고 이제 어, 그에 맞는 치료도 이제 같이 제공합니다. 어, 수면 클리닉에서 수면 질환 진단을 위해서는 이제 수면 다원 검사를 주로 하게 되고요. 또 기면증 진단을 위해서는 주간 검사도 같이 또 할 수 있습니다. 또 하지불안증 있을 때는 이제 운동 억제 검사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런 이제 검사를 통해서 질환의 심한 정도를 파악하고 어, 뭐 약물이나 어, 또 다른 형태, 뭐 양압기를 이용한 수면무호흡증 치료 등과 같이, 또 경우에 따라서는 불면증의 비약물 치료로 이제 인지행동 치료 등등을 이제 병행을 해서 어, 그 사람의 수면의 질을 개선하고 수면 질환을 어, 치료한다. 어, 그런 곳이 이제 수면 클리닉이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